자, 오늘 이제 미지수 구하기 두 번째, 방정식하기 두 번째고 미지수 구하기가 첫 번째고. 자, 미지수 구하기는 결국에는 우리가 1차 방정식에 활용을 한다는 것 자체는 계속 그냥 미지수를 구하겠다는 건데, 그 중에 독특하게 이 문제는 그냥 숫자를 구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야. 뭐 어떤 숫자에 몇 배하고 몇 배를 더했더니 원래 숫자보다 어떻게 되더라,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 이런 것들 문제를 낸 거라서 별로 어렵지는 않은데 <clears throat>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건 이건 거야. 이것을 결국 수식화하는 거. 이것을 수식으로 만들어내는가. 방정식으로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그것을 지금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고. 자, 48번 문제부터 몇 번 한 세 문제 정도를 풀어줄 테니까 한번 봅시다. 자, 노래를 잘하는 성훈이가 가요제 예선대회에 출전했어. 사람들이 많이 몰려 걱정이 된 성훈이는 선생님께 1차 예선에서 몇 명을 뽑는지 여쭤봤더니 선생님께 다시 말씀하셨대. 1차 예선에서 몇 명을 뽑는지 확인해 봅시다. 자, 뽑는 학생 수를 X라고 놓자. 자, 상훈아, 뽑는 학생이, 자, 뽑는 학생이 몇이야?
네.
얘를 X라고 두겠다는 거야. 그럼 봐봐. X에 3을 더한 후 뽑는 학생에다가 3을 더한 후에 2배를 한, 이거에 2배가 돼. 2배를 한 학생 수는 뽑는 학생 수의 3배보다, 뭔 소리야? 자, 뽑는 학생 수의 3배보다 6명이 모자라단다. 봐봐. 애들이 여기서 많이 틀려. 6명이 모자라다. 봐봐. 이건 여기가 다, 이거까지 이해가지? 그 뒤쪽에 보면은, 자, 2배를 한 학생 수는 뽑는 학생 수의 3배보다 6명이 모자라다. 얘가 모자란 거야? 얘가 모자란 거야?
3X.
얘가 모자란 거야? 아니지. 얘는 뽑는 학생의 3배를 한 것보다 6명이 모자란 건 얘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잘 읽어야 돼. 그러니까 문제는 사실 나중에는 뭐 크기 비교를 해가지고 어떤 게 크구나 해가지고 여기서 빼면 된다, 더하면 된다라는 게 생각 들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문제를 풀 때는 여기다가 더해줘야 될 건지 여기다가 더해줘야 될 건지 그것을 판단하는 게 제일 중요해. 자, 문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봐. 성훈아, 뽑는 학생의 3을 더한 후에 2배를 한 학생의 수는 뽑는 학생 수의 3배보다 6명이 모자라. 얘가 6이 작은 거야. 얘가 6만큼 작다야. 이거잖아. 그치? 그럼 봐봐. 얘가 6이 얘가 6이, 얘가 큰 거야? 얘가 작은 거야?
3x가 큰 거.
얘가 큰 거지. 얘가 6만큼 작은 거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같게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어, 저거에다가 6을 더해요.
자, 여기다 6을 더해주던가 여기서 6을 빼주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주면 돼.
네.
자, 중요한 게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오늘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요거야. 바로 크기 비교. 자, 중요한 건 이걸 생각하면 돼. 여기다가 어디서 빼줄까? 얘가 이만큼 작으니까 여기서 빼주면 된다. 여기서 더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떤 게 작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우리가 크기를 비교해가지고 얘가 큰 놈이야. 그럼 얘에서 빼주면 되겠지. 아니면 얘에서 더해주던가. 얘가 큰 놈이야. 그러면 얘에서 빼주든가 얘에서 더해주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돼. 뭘 선택해도 상관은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6만큼 얘가 작은 거니까 얘가 더 큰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6 빼주고 같다. 이렇게 문제 풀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요거야. 어떤 게 큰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돼. 이제 크기 비교. 그럼 이것을 우리 그대로 풀면 되겠지. 자, 2x 플러스 6은 3x 마이너스 6이고 넘기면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니까 자, x는 12명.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자, 두 번째는 59번 문제. 자, 어떤 수와 10의 합은, 자, 요런 문제야. 여기 숫자 미지수 구하기는 결국 거진다 이런 문제야. 이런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보자. 어떤 수, 자, 이 어떤 수를 x라고 두자. 어떤 수를 x라고 두자. 어떤 수와 10의 합은 그 수의 2배보다, 자, 그 수의 2배, 그럼 2x지?
네.
그 수의 2배보다 5만큼 더 크대. 얘가 5만큼이 더 큰 거잖아. 얘가 큰 거잖아. 그럼 얘한테 더해주면 되겠지?
네.
그렇지? 그러니까 중요한 건 크기 비교야. 애들 여기서 제일 많이 틀리는 게 그거야. 여기다가 5를 더해줘야 되나? 얘한테 5를 더해줘야 되나? 그것이 헷갈리는 거야. 그렇게 헷갈리지 않게 항상 크기를 비교해가지고 그 크기만 맞춰나가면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요것은 일로 넘기면 또 마이너스 x가 되네. 자, 마이너스 5가 돼서 x는 자, 5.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답 바로 구할 수 있다. 알겠지?
네.
자, 69번 볼게. 얘 같은 경우에는 수식이야. 수식으로 딱 나타내봐라 이거야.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걸 네가 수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니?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한번 해보자. 어떤 수에 마찬가지 x로 볼게.
어떤 수 x로 두면은 <clears throat> 어떤 수와 45의 합은 그 어떤 수의 3배, 그 어떤 수의 3배보다 17이 크다. 어떤 게 큰 거야? 얘가 큰 거지.
네.
얘가 큰 거니까 여기다가 더해주면 되겠지.
네.
그지? 얘가 같다는 거야. 자, 요거랑 똑같이 되어 있는 식을 한번 찾아봐. 몇 번?
5번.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이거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자, 이제 82번 동물의 다리수. 자, 요거는 뭐 진의 다리 이런 건 안 나와. 진의 다리 몇 개가 있니? 몰라, 안 나와. 보통 4개 아니면 2개야. 다리가 3개 있는 것도 없잖아. 내가 알기로는. 그렇지? 2개 아니면 4개야. 그러면은 닭, 소, 닭 아니면 소 뭐 이런 거야. 돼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보통 음식이야. 자, 이때는 뭐냐면은 사실은 얘는 <clears throat> 정확하게 내가 좀 엄밀하게 얘기를 해주자면 얘는 연립방정식이 돼야 돼. 자, 연립방정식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없어. 처음 들어보는 거야. 이거 뭐냐면은 2학년 때 배워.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연립방정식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자, 연립방정식에서도 사실 지금 내가 가르쳐주는 풀이 방법을 하기는 해. 하기는 하는데 실제로 이 연립방정식을 배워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문제이기는 해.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 연립방정식을 이용하는 건 아니고 네가 이 문제를 해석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얘기를 물어볼 거야. 이건 조금 난이도가 낮은 문제들부터 조금 난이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요. 일단 지금은 좀 쉬운 문제들을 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 봐봐. 진훈의 아버지는 닭과 소를 키워. 그러면은 닭의 다리수는 몇 개야?
개.
닭의 다리수는 2개지. 그지? 소의 다리수는 몇 개야?
네 개.
4개야. 그리고 닭과 소를 합하여 모두 30마리를 키운대. 자, 요게 첫 번째 조건이 돼. 닭의 마리수를 내가 우리 X마리라고 한번 하고 소의 마리수를 Y마리라고 한번 해볼게.
네. 네.
Y마리라고 해볼게. 근데 그러면 여기 봐봐. X랑 Y랑 합쳐가지고 총 몇 마리 키운다고?
30만.
30마리. 그럼 X 더하기 Y는 30마리. 요런 식이 하나가 우리 먼저 주어지겠지. 자, 두 번째, 닭과 소의 다리수가 모두 80이래. 그럼 봐봐. 닭의 다리는 두 개잖아.
네.
그럼 닭 다리 전부 다 합치면 몇 개야?
2X.
그렇지, 2x야. 자, 2x 더하기 소 다리수는 몇 개야 총?
4Y.
4y야.
2x 더하기 4y가 몇이라고?
80.
80이라고. 자, 사실 이 문제는 연립방정식의 문제야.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야 되는데 아직 연립방정식 안 배웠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걸 해야 되냐면은, 자, 수식을 조작을 해야 돼. 어떻게 조작을 하냐면 봐봐. 내가 지금 닭이 몇 마리인지를 구하는 거잖아.
네.
X를 구해야겠지, X를.
네.
X를 구해야 되는데 요 X만 남겨놓고 이 Y를 X에 대한 식으로 이걸로 바꿔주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이거 사실 머릿속에 잘 모르겠지. 자, 얘를 어떻게 바꿔주냐면은 수식을 얘는 y는 30 마이너스 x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30. 네.
자, 얘를 y 대신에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라는 거야. 자, 이제 집어넣어줄게. 그러면 자, 집어넣어줄 때는 항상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 문자에다 집어넣을 때는
괄호.
괄호, 괄호. 자, 2x 플러스 4 y 대신에 30 빼기 x는 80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치? 얘 이제 1차 방정식 됐지. 한번 해볼게. 자, 2x, 자, 2x 플러스 4, 3, 12 마이너스 4x지
네.
80인데, 자, 2x에서 4x 빼면 마이너스 2x지.
네.
자, 80 빼기 120이잖아. 얘가 그러면 마이너스 40이 될 것이고 2로 나누면 x는 20 이렇게 되겠네.
20.
그치?
네.
어렵지 않지? 그래서 x는 20마리고 y가 10마리가 되겠지. 여기 둘 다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중요한 거 여기서 오늘 배워야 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여기 나온 거야. 자, 연립방정식인데 이 연립방정식을 풀이하는 방식 중에 하나야. 지금 내가 가르쳐준 이 방식이. 자, 요거를 만들고 얘는 똑같은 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 집어넣을 때 제발 빼놓지 말아야 되는 거 요거 괄호. 괄호를 하지 않으면은 마이너스를 애들이 처리를 못하면서 되게 많이 틀려. 이게 분배 법칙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괄호 넣는 방법 잊지 말고 반드시 넣을 수 있도록 해봅시다.
네.
알았지? 자, 이제 91번 가위바위보 문제야, 이번엔. <clears throat> 가위바위보. 막 말이 가위바위보인데 이거 뭐 뭐 계단 몇 칸 올라가고 뭐 이런 얘기거든. 요 문제 두 문제 정도를 내가 풀이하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봅시다. 자, 91번이지. 자, 혜진이랑 종수가 있어. 혜진이가 있고 종수가 있어. 혜진이랑 종수가 있는데, 자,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은 3점. 자, 이기면은 이긴 사람, 승이면은 3점, 지면은 1점을 감점한대. 자, 지면은 그러면은 몇 점인 거야?
1.
지면은 1점을 감점한대. 그건 몇 점이 되는 거야? 우리가 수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기면 내가 3점을 줘.
네.
지면은 1점을 깎아. 그럼 수학적으로 뭐냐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자, 30번을 했어. 가위바위보를 30번을 했어. 30번을 했는데 혜진이가 종수보다 8점이 많대. 혜진이가 종수보다 8점이 많대. 혜진이가 종수보다, 종수가 점수가 높은 거야? 혜진이가 높은 거야?
음, 혜진.
혜진이가 높은 거야. 그럼 종수에다가 8을 더해줘야겠지. 이래야 같아지겠지.
네.
자, 요 얘기를 지금부터 할 거야. 자, 그러면은 봐봐. 여기서 보면은 비기는 경우는 없다는 거야. 가위바위보를 30번을 한 거야, 얘는. 그러면은 30번 중에 어느 정도는 혜진이가 이겼고 어느 정도는 종수가 이겼겠지. 자, 이제부터 그 얘기를 할 거야.
네.
자, 혜진이가 이긴 횟수를 우리가 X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종수가 이긴 횟수는 몇 개나 할까?
Y.
응?
네.
자, Y라고 하지 말고 Y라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30번이라는 것을 딱 알고 있으니까 바로 한번 생각해보자.
네. 아, 30 빼기.
그렇지, 30 빼기 X야. 얘가 X번 이겼으니까 30 빼기 나머지는 종수가 이겼을 거 아니야.
네.
그치? 그리고 혜진이가 진 횟수가 그러면은 30 빼기 X지.
네.
종수가 이긴 횟수가 X가 될 거 아니야. 아, 진 횟수가 X가 될 거 아니야. 자, 얘가 승, 얘가 패지. 그지?
네.
자, 봅시다. 그럼 혜진이의 최종 점수는 봐봐. 승리했을 때 3점이잖아. 그러면은 X번 승리했으면 승리했을 때 점수는 몇 점이지?
3x.
3X야. 그지? 그리고 거기다가 패는 30-x를 했어. 거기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줘야겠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생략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x. 요게 바로 혜진이의 점수가 되겠지. 맞지?
네.
자, 종수는 거꾸로야. 30 마이너스 x만큼 이겼어. 그럼 얘는 3 곱하기 30 마이너스 x가 되고 x만큼 졌어. 마이너스 x. 이렇게 된 거지. 이게 혜진이 점수고 이게 종수 점수가 되는 거야. 근데 종수 점수에다 8을 더한 거랑 얘랑 같다고 그랬지.
네.
그럼 그대로 써볼게. 3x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x 괄호 치는 거 절대 잊지 마라.
네.
3 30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8. 자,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은 없는 문제야. 자, 할 수 있겠지, 이 정도는. 자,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30 플러스 x야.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x 다 연결이 되니까 는 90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x 플러스 8이야. 얘들 정리하면은 자, 4x 마이너스 30은 마이너스 4x 90에서 8 더했으니까 몇이니? 98이야. 그치? 그럼 얘는 8x는 98에서 30 더하니까 128이겠네? 그치? 자, x는
네.
10에다가 48, 6, 48이네? 16. 그러니까 결국 혜진이가 이긴 거가 혜진이 승리한 게 16번이라는 거야. 그치? 그치?
네.
혜진이가 점수의 득점을 구하면은 자, 이제 여기다가 x에다가 16을 집어넣으면은 점수가 나오겠지? 그리고 y에다가 점수, 저기다가 또 x에다 16을 넣으면은 종수의 점수가 나오겠지. 자, 문제를 보고 나서 최종적으로 내가 구해야 되는 게 얼마냐, 뭘 구해야 되느냐, 요것은 항상 머릿속에 기억을 한 상태로 문제를 풀어야 된다. 맞지? 자, 오늘은 마지막 문제 풀어줄게요. 98번 보자. 얘도 가위바위보 문제라고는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제 가위바위보 문제라고 내가 지금 앞에다 타이틀을 적어놔서 그렇지, 여기는 계속 요런 문제, 요런 문제. 자, 봅시다. 활 쏘기 이번에는 98번. 활 쏘기 시합이 있어. 자, 과녁에 맞추면 5점이고, 과녁에 맞지 않으면은, 안 맞으면은 마이너스 3점이래. 그지?
네.
활 30회를 쐈는데 점수가 22점이야. 자, 30회를 썼어. 30회를 쐈는데 점수가 22점이야. 그지? 응? 맞지? 그럼 봐봐. 일단 맞춘 횟수를 x라고 한다면은 맞지 않은 횟수는 몇이야?
30 빼기 20.
30 빼기 x가 되겠지. 그지? 그럼 봐봐. 자, 맞은 횟수 몇이야? 5x가 되겠네. 맞은 점수 5점이니까.
네.
이번엔 안 맞았을 때는 마이너스 3점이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3 곱하기 30 마이너스 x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지. 그럼 얘 더했을 때 몇 점이라고 최종? 22점.
요거 구하라는 소리야. 간단하지? 자, 그럼 5x 마이너스 90 마이너스 플러스 3x네. 3x는 자 22. 야, 선생님 풀이하는 과정을 잘 봐.
네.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하나하나 다 하고 있어. 이거를 연습을 하라는 거야, 지금 여기서부터 계속. 알았지? 자, 얘는 8x는 몇이야? 자, 22 더하기 90이니까 102. 이렇게 되겠나? 맞니? 112구나, 그지? 112. 그러면 x는 몇이야? 10, 8, 3은 24지. 13. 맞지? 그러니까 13번 맞추고 30회 중에 몇 번 떨어진 거야? 30에서 x 빼면 17번은 못 맞춘 거야. 그치? 간단해. 자, 과녁에 맞춘 횟수를 구하여라. 아, 13번을 맞췄습니다. 요 얘기를 우리가 문제를 풀어서 알 수 있다는 거지. 자, 오늘 이 가위바위보까지 문제를 풀 건데, 문제 양은 좀 많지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어. 그리고 한 문제를 정확히 풀면은 나머지 문제들 푸는데 거의 지장이 없으니까 정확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 제일 중요한 거 나 계속 얘기하지. 과정, 풀이 과정. 풀이 과정을 절대로 건너뛰거나 이렇게 소홀하게 쓰지 않도록 해. 이걸 잘하는 애들이 나중에 수학을 잘한다. 정말이야. 알겠지?
네.
그렇게 풀어봅시다.